여기 누르면 아, 시동 터진 거야.
처음부터 틀어드릴까요?
네, 설명 좀 해주세요.
네. 빌트인 캠이라는 거예요. 혹시 들어보셨나요? 빌트인 캠?
아니요.
처음, 들, 처음 들으세요? 쏘나타 앞이랑 뒤에 이제 내장되어 있는 카메라인데요. 이게 다 빌트인 캠 앞부분으로 찍은 거고요. 앞에는 이백만 화소, 뒤에는 백만 화소예요. 그래서 어, 제가 먼저 설명드릴 거는 가다가 빵 하고 부딪히면은 이 차량 내에 카메라가 내, 탑재되어 있잖아요. 그래서 얘가 인식을 해서 그 순간 전에 십 초, 이후에 십 초를 자동으로 저장해주고요. 지금 저희가 연출한 장면 같은 경우에는 뭐 예를 들면 긁고 간 것 같은데 잘 모르겠다 싶을 때 안전해진 이후에 수동으로 버튼을 누르셔도 전에 십 초가 또 저장이 되니까 그렇게 하셔도 된다는 영상이고요. 바로 갓길에 세우신 다음에 영상을 그 자리에서 확인해 보실 수 있어요. 확대. 이게 이십 초짜리죠. 그럼 저희가 십 초쯤에 눌렀다는 얘기고, 이때쯤 바로 긁었는지 안 긁었는지 확인하시고, 뭐 차량 번호도 확인하시고, 내가 이걸 공유해야겠다 싶으시면 스마트폰 연결하셔서 앱으로 받으실 수 있는데, 지금 iOS 같은 경우는 와이파이만 되고요. 안드로이드는 와이파이, 유에스비 연결 다 돼, 가능합니다. 그래서 이걸로 다운받으시면 뭐 결정적인 장면, 아까 십 초쯤이었죠? 이런 거 바로 캡처해서 이 핸드폰에 카톡이 있다면 카톡으로 바로 공유하실 수 있게끔 만들어놨어요. 네.
이게 지금 순정에 달려있는 거 그 상태에서
네, 지금 이게 차량 안에 그대로 들어가는 거예요.
되게 크다.